문제는 우리가 합이 주어진 모양에서의 극한을 푸는 모양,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마이너스 일의 k승에다가 에이케이가 현재 엔 삼승이 되고 n 대신에 우리가 n-를 넣어보겠습니다. 엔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의 k승 에이케이가 되고요. 엔 마이너스 일의 삼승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빼게 되면, 빼면 우리가 얘랑만 남는 거죠. 마이너스 일의 n, n승에다가 에이엔만 남고요. 이것을 빼게 되면 이것은 삼 엔제곱 마이너스 삼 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 이제 우리는 a의 이 엔 마이너스 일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. a의 이 엔 마이너스 일은 앞에 일단 마이너스가 일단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삼의 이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 되고, 이것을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앞에 붙고요. 이것은 십이 엔제곱 마이너스 십팔 엔 더하기 칠이 되어서 이것을 우리가 그냥 마이너스 십이 엔제곱 더하기 십팔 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a의 이 엔을 우리가 구하게 되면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이제 우리가 십이 엔제곱이 되겠고요. 마이너스 육 엔 더하기 일이 돼서 우리가 두 개를 더하는 거죠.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제 십이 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다, 다 끝났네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십이 엔 마이너스 육이 되어서 정답은 우리가 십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.